신수를 통해 모험가님을 계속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러니 신수와 떨어지면 안 됩니다.
안녕, 반가운 손님들. 바쁘게 뛸 준비됐어?
아주 오래전 기억 저편의 세계입니다. 다이앤의 힘을 이용해 이 공간의 하늘 끝에 도달할 수 있을 거예요.
찌릿찌릿 파티를 시작하지. 다들 하나, 둘. 이쪽이야. 점프는 이렇게 하는 거라고. 보여봐. 다들 하나, 둘. 이번엔 어떤 친구를 불러볼까? 짜릿한 한 방. 공연을 즐기라고. 짜릿한 한 방. 짜릿한 한 방. 빛보다 빠른 번개 정령. 발사! 보여봐. 잠깐 거기 있어봐. 발사! 보여봐. 하늘 구경 어때? 바로 지금 말이야. 제법인데 그 안은 어때? 보스, 저것 좀 봐. 온 세상이 점점 작아지고 있어. 안 돼. 진짜 번개가 뭔지 보여줄게. 오른쪽. 모두
다이앤이 자신을 중심으로 번개의 힘을 방출하려고 해요. 다이앤과 번개 사이의 작은 틈을 노리세요.
내 구름에라도 숨어봐. 왼쪽! 거짓말이었어. 모두 집합! 이렇게 가까운 거리는 좀 부담스러워. 이것 좀 봐!
다이앤이 방출하는 번개의 기운이 점점 강해지고 있어요. 이런 방대한 기운을 품고 있었다니 조화의 힘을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자비한 힘이군요. 이 번개를 제어할 수 있다면 큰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것이 나의 선택, 나의 결정이다.
이것은 그의 의지에 따라 생명과 죽음이 나눠진 느낌이군요. 그가 하는 행동에 집중하세요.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죽음이 있는 곳에 가까이 가면 모험가님의 생명이 위태로울 거예요.
안식의 시간이다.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을 수 있습니다.
이곳을 죽음으로 덮으려 하고 있어요. 저 죽음을 생명으로 덮는다면 모험가님이 위험하겠지만 공간이 바뀐 것 같군요. 저도 이해하기 어렵지만 극복해야 해요. 죽음이 있는 곳은 역시 위험해 보여요.
무너질 수. 모든 것은 안개 속에 위해서.
로그에게 문제가 생겼나요? 이 기운은 이제는 얼굴을 숨길 수 없겠군요. 사납고 타들어가는 열기, 스스로 통제하지 못하는 것 같아요. 조심하세요.
구조물이 녹아내린 곳에 발을 디딜 수 있을 것 같아요. 침착하세요. 저 불의 파편은 열기를 머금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활용한다면 전투에 도움이 될 겁니다. 강력한 기운과는 다르게 아직도 겁쟁이군요. 하지만 그런 로그의 용기가 담긴 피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열기 속에서 위험을 감수하면 방대한 힘을 얻을 수 있어요.
다시 속지 않겠습니다.
바람과 안개의 기운이 뒤섞여 있는 곳이군요.
더 이상의 희생은 없어.
질식의 위험을 조심하세요.
방해하게 두지 않아. 숨쉬는 것조차 사치였다는 것을 알려주마.
불안한 기운이 가득 차고 있어요. 이곳을 벗어나야 해요.
끝없이 도대체 언제까지
우리를 제어하지 못하는 요괴가 휘몰아치고 있군요. 저희가 도움을 줄 수 있는 방법을 찾아봐야 할 것.
요괴 따위에게 질 수는.
이런, 괜찮으세요, 모험가님? 저 무기에 맞으면 상태가 위협되는 것 같아요.
추악한 요괴들이 더 이상 발붙일 수 없도록 또 당할 순 없어. 흔적도 남지 않도록 사라져라.
불은 요괴에 대한 증오가 이 정도로 강했다니.
이제 그만 본 모습을 드러내라. 더러운 괴물 녀석들. 그 모습으로 거짓을 말하지 마. 가장 고통스러운 죽음을 선사해주마.
요기를 학습.
불임이 더 괴로워하지 않도록 요기를 정화시킬 수 있는 방법을 찾아야겠군요.
제가 무슨 짓을?
비의 힘이 충분히 모인다면 날카로운 창이 되어 도움을 줄 거예요.
내 이름은 호루스. 긴장할 필요 없어. 금방 끝날 테니까.
호루스, 이게 무슨...
얼어붙어라.
자칫하면 한계에 취약해질 것 같아요.
흩날려.
피격에 유의하세요.
서리와 같이. 놓치지 않는다. 무딘 움직임, 망설임은 마. 형편없어. 날 좀 더 즐겁게 해줘. 혹시 게임 좋아해? 원래 불확실한 게 내 게임이야. 확실한 걸 보는 거야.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 그리고 넌 꼭 따라야만 할 거야.
이런 상황에 게임이라니.
하나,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둘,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셋, 조금의 실수도 용납되지 않아.
바닥에 저 숫자... 이 공간을 빠져나갈 중요한 단서가 될 것 같아요. 좋아요. 조금만 더.
빌어먹을.
좋아요. 저지에 성공하셨군요. 지금이에요, 모험가님.
무딘 움직임, 망설임은 마. 형편없어. 날 좀 더 즐겁게 해줘. 흩날려. 서리와 같이.
이런, 자칫하면 죽을 수도 있겠어요.
과연 어떤 걸까?
공격만 잘 방어한다면.
잘 가라.
얼어붙어라. 너나 나나 불운한 건 서로 같다는 거야. 자, 여길 봐.
저 눈은 이 위압감 엄청나군요.
무딘 움직임, 망설임은 마.
쳐다보면 환각에 걸릴 것 같아요.
자, 시작해보자. 너도 마음에 들 거야. 이 공간에는 룰이 있어. 그리고 너는 꼭 따라야만 할 거야.
호루스가 말한 게 힌트가 될지 몰라요. 성공이에요. 환상이 깨지는 것 같아요. 마지막은 불운하지 않다고 생각했으면 좋겠네요.
내가 반드시 죽여줄